안녕, 어, 샤인입니다. 월요일이고요. 어, 전 헬스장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이네요. 조금 늦긴 했는데 네, 어쨌든 헬스장에서 한 주를 유쾌하고 상큼하게 어, 시작하고 있어요. 어, 지난주 목요일부터 몸의 컨디션이 좀 떨어졌다고 했는데 오늘도 사실 그렇게 좋은 것까지는 아니에요. 어, 컨디션 여부랑 상관없이 운동은 계속 진행 중이고요. 오늘 계획은 어, 벤치프레스 백십칠 점 오 킬로그램로 어, 처음에 AMRAP을 실시할 거고 그 후에는 사 곱하기 사 정도가 예정이 돼 있어요. 어, 보조 훈련과 유산소 훈련은 덤으로 할 예정이고요. 어, 사실 이번 프로젝트의 목표가 삼 대 오백육십이잖아요. 뭐 아시는 분은 뭐 예상했겠지만, 어, 지금 현재 삼 대 오백육십은 거의 달성한 것 같기는 해요. 원 알엠을 측정해봐야 알겠지만 뭐 taxing 문제나 뭐 부상 위험 때문에 쉽사리 측정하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, 어, 제 느낌상 이 대 오백육십은 좀 넘은 것 같기는 해요. 어쨌든, 어, 그런 걸 떠나서 사실 제가 만 일 주, 이 주 전부터 생각한 게 있는데 계속 이렇게 평범하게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, 어, 조금의 목표? 좀, 조금 큰? 그래도 이룰 수 있는 열심히 노력하면 뭐 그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게 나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뭐 저 나름대로 좀 고민을 했고 좀 작은 목표가 하나 생겼어요. 뭐 두 달, 세 달 정도가 걸릴 뭐 프로젝트긴 한데 어쨌든 그 지금 현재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어, 그 작은 목표를 위해서 좀 노력을 해볼 생각이에요. <laughs> 어, 네, 언제 좀 이 계획이 구체화가 되면은 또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네, 월요일이고요. 한 주가 시작을 하는, 어, 어, 월요일이네요. <laughs> 네, 짜증이 나는데 그래도 짜증 내지 말고 한 주, 어, 유쾌하고 상큼하고 발랄하게 시작을 해봅시다. 네, 그럼 다음에 만나요. 그럼 피스.
응? 어서 와. 방탄은 처음이지?
아우. 예. 에.
네, 그러합니다. 확실히 컨디션이 떨어져요. 어, 일 세트 네 개 했고 이 세트 세 개 했어요. 어, 컨디션만 정말 좋으면은 다섯 개까지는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긴 하네요. 네, 더 이상 뭐 스트렝스 훈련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어, 백 킬로그램로 AMRAP 실시 후에 어, 근비대식 훈련으로 넘어갈 거예요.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을 거고, 어, 네, 그래요. 한 주 잘 보내고 다음에 만나요. 피스.
표정 관리해. 어색하지 않게 말투는 쿨 쿨. 긴장할 필요 없어.